다시 조금 쫄릴지도.
장치 준비 완료.
아, 맞다. 슈.
Hello.
아, 뭐야? 와, 씨. CT nice. 백사 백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씨발, 존나 야무지게 썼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업데이트 첫날이야. 와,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. 와.
좋았어.
꺼져.
완벽해. 장치 준비 완료.
30초 남았습니다.
적 포착. 하나는 보냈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씨발, 어떻게 알았냐?
시야를 훔쳐주지. 시야를 훔치겠어. 운반자가 처치됐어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지. 세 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눈을 가려주지.
봐주지 않겠어.
시야 왜곡.
맛있다. 위치 좋.
야, 이 개새끼야!
운반자가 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너지 않냐, 쟤?
안 됐지만 우리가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.
임버본 게 어디?
본게 어디냐고 물어보.
이게 본게인데요.
내가 다삼인데.
자, 됐다. 이동 준비 완료.
저리 비켜. 여기야.
이제 못 뛸걸?
CT 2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Just last.
うまい、ナイス。
저 표정들 좀 봐.
うますぎ。